네, 안녕하세요. 핵부자 주식TV 핵부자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KG동부제철입니다. 금요일에 1.78% 하락 마감하여 11,050원 기록 중입니다. 시가총액은 1조 1,000억 정도 되고요. PER은 5.79배, 동일업종 PER 40배에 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PBR은 0.96배로 자기 자산 대비해서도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회사인지 기업 개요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동사와 연결 대상 종속회사는 냉연 강판과 석도 강판, 칼라 강판 등 각종 표면 처리 강판을 주요 제품으로 생산하여 국내외에 판매하는 글로벌 철강 전문 회사입니다. 철강재는 자동차, 조선, 전자, 기계, 건설 등 대부분의 2차 산업에서 기초 소재로 쓰이기 때문에 소재 산업의 특성상 전후방 산업과 연관 효과가 매우 크고 그 시장 규모가 타 제조업종에 비해 상당히 큰 편입니다. 2019년 9월부로 채권단 공동관리 체제에서 벗어나 KG그룹 가족사로 편입되었습니다. 주요 주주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KG스틸 40%, 캑터스 스페셜 시츄에이션 32%, 자사주 0.01% 해서 72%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재무정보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매출액입니다. 2019년에 2조 4천억, 2020년에는 2조 3천억으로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작년에는 3조 3,500억 원으로 굉장히 높이 매출액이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 2019년에 346억, 2020년에 1108억, 작년에는 굉장히 한 2배 이상 갔습니다. 3배 가까이 이렇게 해서 2969억, 영업이익도 굉장히 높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영업이익률이 1.43%, 2020년 4.73%, 2021년 작년에는 8.885%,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치솟고 있고요. 거의 뭐 전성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 비율은 2021년 기준으로 140% 정도 되고요. 유보율은 106%, 부채 비율은 약간 있고 유보율 현금 비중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무적으로는 탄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3월 중순부터 이렇게 보면 기관에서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많이 안 갔습니다.
10,500원부터 해서 11,750원 할 때도 샀고 11,250원 할 때도 샀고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아주 많이 팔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관련 뉴스 공시 내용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2월부터 보시면 기사가 3건 있는데요. 친환경 컬러 강판 생산 KG동부제철 국내 최초 내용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KG동부제철은 국내 철강업계 최초로 친환경 바이오매스 용제로 만든 가전용 친환경 컬러 강판 에코 PCM 생산을 시작했다고 14일 발표했습니다. 네, 이런 기사는 굉장히 좋죠. KG동부제철은 국내 도료사와 함께 바이오매스 컬러 강판 기술과 품질 안전성 검증을 마치고 지난주 충남 당진 공장에서 제품 시생산에 돌입했습니다. 컬러 강판에 사용되는 도료 용제를 석유계에서 옥수수 등 농산 폐기물을 정제해 추출한 친환경 바이오매스로 대체했습니다. 옥수수 등 농산 여기까지 나와서 굉장히 놀랐는데요. 다행히 폐기물을 정제해서 추출한 친환경 바이오매스입니다. KG동부제철은 시장 점유율 기준으로 동국제강에 이어 국내 2위 컬러 강판 업체다. 회사 관계자는 도료의 절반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인 용제를 바이오매스로 바꾸면 이산화탄소 발생 저감 등 친환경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말했다. 효과라고 읽어야 되죠. 친환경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말했다. KG동부제철은 컬러 강판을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등 가정제품에 확대 적용한다는 전략입니다. 굉장히 좋은 기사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 기사는 KG동부제철 KG스틸로 사명 변경. 그 다음 기사 KG동부제철 KG스틸로 사명 변경해서 2022년을 재도약 원년으로 만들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기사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G동부제철이 사명을 KG스틸로 바꾸고 올해를 재도약의 원년으로 삼겠다고 밝혔다. 25일 업계에 따르면 KG동부제철은 최근 이사회를 개최하고 상호 변경을 골자로 하는 정관 변경건을 원안대로 가결했다고 지난 23일 공시했습니다. 다음 달 24일 예정된 정기주주총회에서 상호를 KG스틸로 변경하는 정관 변경의 건이 승인되면 등기를 거쳐 사명이 바뀌게 됩니다. KG동부제철은 사명 변경을 계기로 구성원들의 의지를 결집시키고 올해를 재도약 원년으로 삼아 새 출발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수출을 통해 세계 무대에서 사업 영토를 넓히고 주요 제품의 기술력을 높여 고객 친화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KG동부제철은 업계에서 유일하게 냉연 판재류 전품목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포트폴리오 다양성을 무기로 수출길 확보에 나서게 됩니다.
지난 1월에는 매출액 기준 수출 비중이 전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17%포인트 늘어난 63%를 기록하며 수출 비중이 확연하게 늘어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냉연, 아연도, 석도 강판뿐만 아니라 컬러 강판 또한 매출이 늘어났습니다. 지난 1월 KG동부제철의 컬러 강판 매출 비중은 전체 30%로 올라서며 실적 증대를 견인했습니다. KG동부제철은 컬러 강판 브랜드 엑스톤을 출시한 이후 건자재 및 가전용 컬러 강판 경쟁력 강화에 힘을 실어왔습니다. 지난해 태국 방콕 지상철도 레드라인 역시 전역에 엑스톤이 내장재로 채택되는 등 해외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최근에는 바이오매스 용제로 만든 가전용 친환경 컬러 강판 제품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KG동부제철은 2019년 KG그룹에 합류했습니다. 박성희 KG동부제철 대표는 새로운 사명과 함께 제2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며 주력 사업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영역으로 사업을 확장해 미래 먹거리를 꾸준히 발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굉장히 포부가 넘칩니다. 잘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차트는 월봉, 주봉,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를 보시면 볼 게 없습니다. 월봉 차트는 넘어가고요. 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2020년 한 5, 6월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차트가 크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횡보하는 기분, 횡보하는 느낌, 그런 차트로 가고 있습니다. 조금 기간을 좁혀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작년 한 5월부터 현재까지 보시면 한 7, 8월쯤에 이렇게 21선을 이탈하면서 하락의 출발점을 알렸습니다. 그 이후에 꾸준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60일선도 60주선도 강하게 이탈하면서 주가가 쭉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올해 1월에 20주선을 터치를 하고 다시 내려왔다가 3월 초에 20주선을 돌파하면서 다시 흐름을 돌리려고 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와 그 지난주 주봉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3주 전에 양봉의 중단선을 지켜주면서 5주선을 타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는 20주선 10,700원을 지켜주면 괜찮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2019년 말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보시면 주가가 빠질 때는 빠지고 강하게 올라갈 때는 또 굉장히 강하게 올라갑니다. 지금은 굉장히 강하게 2021년에 올라간 이후에 쭉 밑으로 내렸고요. 현재는 다시 방향을 조금씩 돌리고 있는 그런 추세로 보여집니다. 우리는 일봉 차트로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이동평균선을 모두 돌파하면서 안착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하락을 하게 된다면 만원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혹시라도 하락을 하게 된다면 추가 매수하지 않고 종목을 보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3% 수익을 잡으시고 상승을 기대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실적과 업황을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면서 종목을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KG동부제철 영상도 1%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이메일 주소가 나갈 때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